안녕하세요. 알리파인더입니다. 오늘은 플스5와 닌텐도 스위치 액세서리 추천 제품 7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상품 목록 먼저 보실게요. 첫 번째, 디지털 디스크 버전과 호환이 가능한 플스5용 냉각 스탠드입니다. 세 가지 조명 모드가 있는 RGB 조명은 자동으로 색상을 변경합니다. 또한 RGB 조명 버튼을 통해 조명 모드를 제어할 수 있네요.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냉각팬은 콘솔 하단에서 뜨거운 공기를 흡입하여 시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스탠드에 내장된 C타입 포트는 동시에 두 개의 컨트롤러를 충전할 수 있으며 여분의 A타입 포트도 한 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6개의 슬롯이 있어 사용자가 선호하는 6개의 게임 패키지를 놓을 수 있습니다. 콘솔의 냉각, 컨트롤러의 충전, 리모컨과 헤드셋의 거치, 패키지의 보관까지 가능한 올인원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디지털 및 디스크 버전 모두에 적용 가능한 언더 데스크 홀더입니다. 튼튼한 금속 마운트는 책상 아래의 편리한 위치에 플스5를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책상에 놓지 않고 책상 보드 아래에 설치돼 상당 공간이 절약되네요. 또한 배선은 테이블 보드 아래에 배치할 수 있으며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2mm 두께의 금속으로 만들어졌으며 강하고 내구성이 있어 쉽게 변형되지 않습니다. 6개의 나사로 책상 아래에 단단히 고정되며 보안 나사가 풀리지 않도록 브래킷과 플스5를 함께 잠급니다. 4개의 실리콘 보호 커버는 브래킷이 플스5의 스크래치를 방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생각보다 부피가 큰 플스5를 책상 아래에 거치해 책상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하세요. 영상 설명란에 벽걸이형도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플스5의 발열을 줄여주는 냉각팬입니다. 이 냉각팬에는 플스5에서 생성된 과도한 열을 빠르게 분산시켜 콘솔의 수명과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는 3개의 팬이 함께 제공됩니다. 콘솔의 USB 포트로 전원이 공급되는 이 냉각팬은 작동하기 위해 추가 어댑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팬 케이스에 내장된 USB 포트는 다른 장치의 충전이 가능합니다. 내장된 3개의 냉각팬은 파란색 LED 조명으로 작동 중임을 알리고 콘솔에 멋진 조명을 제공하네요. 디스크 버전, 디지털 버전과 완벽하게 호환되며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은 플스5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습니다. 이제 플스5의 발열을 제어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겨보세요. 네 번째, 정품 조이콘의 절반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호환 조이콘입니다.
NFC 기능 외에는 정품 조이콘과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며 내장된 400mAh의 리튬 배터리는 최대 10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쉽지만 현재 링피트는 호환되지 않으며 조이콘을 결합하는 그립의 경우 정품 그립과 결합이 불가합니다. 대신 호환 조이콘과 결합이 가능한 그립이 제공되며 스트랩 또한 제공되네요. 두 가지 단점에도 불구하고 추가 조이콘을 장만하시려는 분들께 정품 조이콘을 대체할 가성비 조이콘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추가 조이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조이콘 충전기입니다. 최대 4개의 조이콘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며 USB-C 타입으로 충전되는 4개의 투명한 기둥은 충전 중에는 붉은색으로, 완충 시에는 녹색으로 표시되네요. 저렴한 가격으로 조이콘이 많으신 분들께 꼭 필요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작은 크기의 휴대가 가능한 스위치 독입니다. 이 독은 소형 경량 디자인으로 72g에 불과하며 휴대가 간편해 디스플레이가 있는 어디서든 TV 모드에서 스위치 게임이나 삼성 덱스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C타입 PD 충전이 가능하고 USB 3.0 포트를 포함하고 있어 다양한 제품의 충전과 데이터 전송도 가능합니다. HDMI 포트의 경우 최대 4K 60Hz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스위치의 경우 스펙상 FHD 60Hz까지만 지원합니다. C타입 단자를 가진 다양한 디바이스도 활용이 가능하고 휴대용 독인 만큼 여행지나 숙소에서 게임을 즐기기 좋네요. 점점 더워지는 여름, 정품 독의 발열 때문에 걱정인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휴대가 간편한 작은 크기에 활용도가 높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카메라, 스위치, 스마트폰, 고프로 등 다양한 제품들이 저장 장치로 SD카드나 마이크로 SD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경우 다양한 디바이스에 수많은 저장 장치를 사용 중인데 대충 보관하다 보니 놔둔 곳을 까먹어서 한참을 찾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메모리와 스위치용 카트리지나 PS 비타용 카트리지까지 보관이 가능한 수납 케이스입니다. 최대 36개의 메모리와 카트리지의 보관이 가능합니다. 혹시 여분의 메모리 카드를 구입해놓고 사용도 못해보고 분실하신 경험들 없으신가요? 앞으로는 튼튼하고 방수까지 가능한 전용 수납 케이스에 안전하게 보관을 해보세요. SD카드나 게임 카트리지 크기의 제품 21개, 마이크로 SD카드 15개까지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공간 활용성도 뛰어나고 한 곳에 모두 수납이 가능해 분실의 위험이 없는 전용 수납 케이스를 사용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